콜라를 부어버리니까 얘가 뭐 씨 해가지고 아씨.
이 나이본다 이거.
가을이야. 나 오늘 니트 입고 왔어. 진짜로 입고 진짜로 니트 입고 왔어. 원래 가을이어서 기념으로 긴팔 니트 입고 나왔어.
오늘 얼마나 먹을 생각이세요? 오늘요? 꼭 시켜야죠.
그 스토리 올렸어요. 진짜 스토리로.
저는 실패 채우지 않아요.
난 술 뺀데.
그런 음료수 따위에 배를 채우지 않는답니다.
음료수라뇨.
음료수.
음료수라뇨.
전 건더기로 배를 채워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아이도 없어도 볼 수 있잖아.
2대 2대 4 내 친구가
야, 이연경 울고 들어와.
울고 아니야. 빨리 들어와봐.
여기로
여기? 물보다.
들어와.
아, 지금 얼굴 나. 여기 다 그거잖아. 이 찌그러지게 나오는 거.
안녕 안녕. 희진이 안녕.
콜라를 부어버리니까 얘가 뭐 씨 해가지고 아씨.
나이본다 이거.
미안해. 네 명이 와가지고.
yoojin이 언니야.
저 누구야? 세준이?
아니, 희진이.
안녕.
희진이 안녕이.
이연경이 사랑에 빠졌어.
아, 뭐라?
뻥이야.
어, 맞아. 너가 yoojin이 언니 잘 봤어.
입방정. 몰라. 죽으면 입만 종종 뜨겠지.
아, 뭐래.
여기 성수동인데 맛있는 거 먹으러.
야, 뭐 하면은 과일 미남이라고 그러고 뭐 하면은 되게 뭐야 되게 뭐 아무것도 못했다는
그래서 너 제주도 안 갈 거지?
아니 1대1
경찰.
우리랑만 갈 거지?
방송이세요?
<laughs> 1대1 방송 아니고 한 명이 자꾸 말 걸잖아.
한 명 들어왔어?
희진이가.
나 맨날 김호준도 걔 지원도 별로 안 나오는 거야.
남은 것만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 나도 근데 음식을 너무
저번 이것저것 하다 진짜 쏘면은 그냥 막 하는 거.
페타야, 페타.
페타마라고?
그것도 테이저건 맨날 먹통이어가지고
나 지금 얼굴?
안 돼.
나 지금 얼굴 안 돼.
꺼내는데 썩어 썩더니 아무 이상 없어.
부었거든.
<laughs> 나 같아?
너 사람이
이영경의 러브스토리를 들을 시간입니다.
아 뭐래?
너 찍고 있어.
아 왜 찍냐고 이거를. <laughs> 진짜 이거 올리지 마라 유튜브에.
왜? 올릴 거야.
그렇지?
올리지 마라.
추억사랑.
이거 무슨 드라마 OST였는데?
첫사랑.
배부르다.
첫사랑은 뭐 첫사랑?
껐어?
윤영 결혼해?
껐어?
아니 나 지금 얘기하고 있어.
이런가
그만해.
야, 너 왜 우리랑 했는데 왜 사이버랑.
우리랑 얘기해. 뭐 하는데?
아니 사이버랑 안 할게 그래.
조한이었나?
울었다고? 웃겨서 울었다 그래, 그러면.
전문 특수로
어?
웃겨서 울었다 그래.
걔가 찢을 것 같아서.
친구들 놀렸다 그래 그냥.
경찰대 나와야지.
놀랬다 그래.
헛소리 하면서.
아 그냥 장난친 거로 하면 돼.
제일 아니 다른 거니까.
내가 굳이 얘기할 필요 없잖아.
또 얘기하다 우는 거 아니야, 이영경?
어?
우리 이러는 거 아니지?
아니 내가 굳이
장난이야.
악마 같은 년들이.
악마 같은 년이래.
잠시만 휴지.
아니야 그러면 사이 안 좋아져.
아 근데 특수부대나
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.
사랑에 빠졌네.